안녕하세요.
어, hi hi. 누구세요?
개꿀, 개꿀, 개꿀. 디코, 디코 들어오세요. 아, 들어가 볼까? 안녕하세요.
어, hi hi. 누구세요?
잠깐만요.
라인 어디, 라인 어디?
정글, 정글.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정글 좋다. 나이스, 나이스. 정글 좋아, 정글 좋아. 개꿀. 저희는 보세요. 네, 저희 보슈.
네, 잠시만요.
네네. 니마.
님아, 님 정글 맞아요?
네네네. 네, 정글 만들 자크, 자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이스.
에이스.
님 근데 리 리신 좀 힘들 텐데.
리신 카운터가 자크예요. 이거, 이거 모르는 사람 많은데 이거 초반만 피해 다니면 무조건 이기거든요.
아 진짜요?
아, 진짜 제발 초반만, 아, 초반에 육 렙 전까지만 안 죽으면 이겨요.
아, 그러니까 제 말이 그거예요. 제 말이 그거. 초반 초반 못 피해 다니는. 근데 여기 우리 다 라인 밀리는데 초반에.
아, 아,
아 저 나 안 밀려 나 안 밀려.
아니 예, 아니 top mid.
아 top mid는 mid지.
아.
bottom 사 bottom에서 해야 돼 이거.
님 그러면 어디 시작할 거예요?
나 무조건 아랫바위 이게.
어디 시작할 거예요?
정버프, 정버프 아랫바위.
근데?
아, 기적의 동선 보여줄게요, 내가.
아, 오케이. 아, 아무튼 블루에서 리신한테 따이면 안 돼요.
아, 절대 안 따요. 딸 수가 없어. 이 기적의 동선.
이거 힐 들어가지고 죽으면 잔나탓 인정?
인정.
왜 왜?
아니 나 원래 정화밖에 안 든다고.
우리 잘하면 챌린저 갔을 거니까 못해도 즐겁게 합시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잘했으면 챌린저 갔죠.
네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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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이스.
저 저 자크님 그래도 저는 그래도 마스터거든요.
나이스, 나이스. 아, 그래요? 아하.
예, 예 진짜.
마-, 마스터신 분 라인이?
서포.
아, 서포트? 아, <laughs> 아, 아, 오케이.
bottom 키우면 돼요.
잔나 캐리가.
저 이번 시즌 이번 시즌 처음인데 다이아.
어, 아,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mid top 풀어볼게요. 파이팅.
네이스 네이스 네이스.
나이스. 아, 근데 이거 top 초반에 안 미는 게 좋아요. 이거 나 어차피 아랫바위게 먹어야 돼서 초반에.
아, 근데 근데 재 재현아 너 몇 살이야?
저 스물네 살이요.
오, 오케이 오케이.
어 형이네 형이네.
네.
군대 군대 갔다 왔어?
군대 갔다 왔죠.
몇 살아?
십칠 사단.
와, 진짜 개 개꿀.
오 실사다는 개꿀이라고?
댓글.
개꿀이지.
십칠 사단 부천, 부천.
리시 안 해.
어, 부천에서 개꿀.
부천역, 아, 부천역이네. 송내역 한 십 분 거리? 어, 잔나 리시가 좀 그런데.
아,
아 잔나 리시 Q 한 번 던지고 째껴버리네.
그니까, 씨발놈이.
뭐, 하, 뭐 하는 거지?
여기서 여기서 이득 보면 우리 여기
딱 봐도 돌아가지고 거기 와드 지웠는데, 이씨.
아, 인생 망했네.
어, 저 마스터 맞아?
아.
아, 진짜 맞다고.
아닌 것 같은데?
아, 오케이.
대리 아니야?
<laughs> 그, 뭐지? 말 보면 차트 보러 가면 먹고 컸나? <laughs>
<laughs>
야, 쟁버프.
씨발, 말 못 참. 아, 오케이, 확인. 걔는 왜 안 나오냐?
아, 집중 안 돼가지고 이지큐 맞았네. 아.
<laughs> 씨발, 잔나 때문이야, 씨.
인생 망했네. 아.
잔나만 큐 싸가지가 없어가지고. 나이스.
아, 자, 이지큐 맞으면 안 돼.
Top 뭐야? 어, 어, 근데 top 안 갈 수가 없는데, 이러고. 근데 나 어쩔 수 없이 이거 아래 동선 가야 돼. 미안한데. 자크의 숙명이야.
이게 세트지, 이게 세트지.
아, 네, 이게 지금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여기 더블유 못 피하지.
나이스.
요 정도, 요 정도.
여기 Q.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좋았다, 좋았다.
아, 여기 top 갈 수가 없어. 미안해. 오, 나이스. 집 가는 판단. Very nice.
바텀 개패는 중.
오케이, 확인.
나 이거 Q 계속 찍어줄게. 야, 내가 Q가 없을 때는 레오나한테 거리 주면 안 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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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아, 근데 이즈팬 안 한 거 좀 아쉽다.
아, 야, 야, 이제 내가 개패, 이제 개패.
이게 주법이야.
아, 내가, 내가, 내가 맞추기 너무 힘들어.
이제 팝이야.
어, 거기,
아, 내가 패줄게, 내가 패줄게.
아, 내가 패줄게, 내가 패줄게.
세트야, 나 아래 간다 했다. 디코 있다지 않았나?
에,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 먹을 때, 먹을 때, 오케이? 레오나 이거 먹을 때.
어, 오케이, 오케이, 확인, 확인. 거리 안 줄게. 나 힐 아니라, 아, 힐이라서 진짜 한 번이라도 물리면 나 힘들다.
슬슬 리신 갈 때 됐어. 세트야.
아, 너 뭐야?
어, 대포도 떴다, 씨벌.
아, 내가 그럴 줄 알았어, 씨발.
아, 인생 망했네. 아.
삼 대가 망했어?
아, 야, 땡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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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땡겨.
<laughs>
아, 인생 망했다. 진짜 대포 못
나, 나,
bottom 못 먹어도 돼, bottom
먹었는데.
나, 나 열로 갈 테니까 레오나 한번 보자.
먹어도 돼.
아이고.
에, 팔, 팔, 팔.
탑 리신, 탑 리신.
땅이.
어, 어, 라인 먹자, 라인 먹자.
아, 그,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아, Q 맞지 마, Q 맞지 마.
아, 괜찮아. 이거 맞아줘야 돼.
<laughs> 안 돼, 마순팔사인다고. 어찌 마순팔 안 들었네.
이거, 이거 먹고 원거리 때릴 때 한번 가자. 물려도 돼. 물려도 돼. 레오나한테 물려도 돼. 각 줘도 돼.
지금, 지금?
어, 어, 지금 물려도 돼. 물려도 돼.
레오나가 없어, 근데.
레오나 여기 숨어, 여기 숨어 있는 것 같아.
레오나 어디 갔어?
아, 그냥 여기로 와도 된다니까.
여기 아니면 여기 숨어 있는 거일 수도 있고.
어, 한, 한, 뭐, 해봐. Q 한번 Q각 봐봐.
뭘.
간다? 가자. 어, 씨.
어?
아니, Q각을 봐.
아니, 병신아, 뭐.
아, 까비. 무빙이 좀 야, 날카로웠다, 인정.
어...
아, 내가 살짝 아쉽다.
가만히 있지 않았나. 리신 미드 일단.
미드.
오케이, 오케이, 게이드.
아, 근데 이거 top 아까 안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소리가.
이거 그냥 반반만 가도 이기는 구도라, 이거 게임이.
아이, 야, 그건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봐.
너무 아쉽다. 자크의 숙명이야. 어쩔 수 없어. 미안해.
알았어, 그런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봐.
내 탓을 해라.
내 몸 안 들려?
어, 어? 너 쓸데없는 말 하지 말라고?
어.
아, 어쩔 수 없어. 즐-, 즐겁게 해야지. 사운드 비면 안 되잖아. 우리 디코 하는데.
게이드.
아, 인정, 인정?
야, bottom 와도 돼. bottom 와도 돼.
어, 오케이, 오케이. 이거, 이거 지워줘.
음, 지웠다.
물려도 돼. 가자.
야, Q 맞춰봐.
와! 야, 이거.
야, Q 맞춰봐. 씨발, 왜 이렇게 못 맞춰?
아, 이거 Q, Q 풀로 피했잖아, 씨발. 나보고 어쩌라고.
아, 레오나.
레오나 그니까 Q로 피했잖아. 점멸로 피했잖아, 제가.
아, 오케이.
나한테 오는데? 피해주고.
네.
이거 좀, 이거는 잔나가 좀 잘못한 것 같아.
아, 동시 돼버렸어, 그냥.
그니까. 제가 풀로 피해가지고.
아, 레오나 나 씨에스 못 먹게 해. 비용신 새끼 이거 뭐야 이 새끼.
어, 야, 이거 리신 좆됐다, 이거. 일단 가는 중, 빨리.
야, 실수만 잘 치는 거.
아, 인생 망했네.
아야, 리신 빠진다. 이거 못 들어와. 어, 웨이브 애매.
어, 못 들어.
그럼 그럼 안 되지 안 되지. 잔 나올 타이밍인데.
안 돼. 아, 괜찮아. 아직, 아직 리신 일 킬밖에 안 했어. 여기서 킬 먹으면 안 돼. 일단 미드 뛰어볼게. 백업하러.
야, 미드 갔어, 미드, 미드, 여기 핑, 핑, 여기, 여기.
어, 근데 이거 내가 가는, 가는 중, 가는 중이긴 해. 가는 중. 아, 그 위험? 어, 예, 올라간다. 어디 가냐?
가는 중.
야, 용 아니야, 용?
어, 용 치는데? 야, 용 할만한데, 이거?
야, 가자, 가자, 용 가자, 용 가자.
야, 용.
야, 와드 있어, 와드 있어.
야, 다섯 번 핑. 가자, 가자, 가자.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야, 레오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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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오나.
돌아갈게.
나이스, 레오나, 노플.
그쪽부터 봐, 그쪽부터 봐.
야, 그래, 이지, 이지, 이지.
나이스! 아, 이거 좀.
여기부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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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부터. 그렇지, 카타부터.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카타 카타.
나 못 가.
야, 저, 야, 저, 저거 타고 왔네. 야, 못 잡니, 저거? 아쉽다. 나이스. 야, 야,
좋아.
야, 야, 나 한 대, 한 대, 아, 까비.
한 대만.
야, 야, 이거 오반데? 나이스. 처형 이득, 처형 이득, 처형 이득.
아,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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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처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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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형.
싸비득, 싸비, 빼, 빼, 빼자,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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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자. 싸비득, 싸비득, 싸비득.
한 방은 너무했잖아 이거.
어, 아, 이득이야.
씨발.
오히려 이득이야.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집 빨리 가.
어, 오히려 좋아. 어.
어, 집 빨리 가면 오히려 좋아.
근데 잔나킬은 좀. <laughs> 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와, 잔나키가 아닌데. 와, 나 점멸 썼는데 일 킬도 못 먹었네.
나 이거 그, 그 점화 박아놨는데 이제 세 명이서 쳤는데 못 먹었잖아.
아, 인생 망했네.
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laughs>
야, 노플, 노플.
나이스. 방금 빠졌어?
어, 방금 봐. 지금 방금.
이게 왜 맞아?
에, bottom 한번 올 수 있냐?
어, 지금 한번 뭔가 가.
아, 얘, 얘 맞비전 있어.
오케이, 오케이.
야, 앞전에서 앞전에서 병신 새끼 이거.
야, 야, 나 이 초, 이 초, 일 초. 좀만 천천히, 좀만 천천히.
빼는 척, 빼는 척, 살짝 빼는 척.
어.
아, 저 차는 거 아니냐?
어, 얘, 얘 민다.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라인 민다 라인 민다 라인 민다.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가볼게.
그냥 가자고?
어, 가자, 가자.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야, 야, 오케이. 아, 야, 근데 이거 큐 안 돼.
뛰었어, 뛰었어, 뛰었어.
나이스.
나이스!
야, 잡을 수 있어, 잡을 수 있어.
아, 아, 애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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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애매.
오케이, 오케이.
야, top 잘하고 있다.
좋았어 좋았어 자쿠야.
Top 천천히 해. Top 여기 있지?
이거야 이거야.
같이 먹게, 미안.
어, 야, 나 왜 집 안 가고 있냐? 아, 씨발. 개손해다.
어, 리신 bottom.
아, top? 야, 나 가는 중.
개이새끼.
집 안 가는 게 오히려 좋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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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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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개이새끼 개피
아,
아, 씨발.
개피
야, 잡았지, 잡았지.
아, 큐, 큐 몇
개이새끼. 아, 나 mana가 없다.
아, 이거 내가 못했다.
까비 까비.
미안해. 나 지금 좀 심신미약해. 오랜만에 해가지고. 미안.
오케이 오케이 잘 좀 하자.
어, 어. 열심히 할게. 야, 좀 빼자, 이거.
오케이 퇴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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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퇴근.
Nice. Top 바로 가보. 아.
방금 큐는 존나 심했다.
아, 근데 좀, 아, 내가 지금 마우스 바꿔가지고 집으로 샀는데 이거 개쓰레기네.
인정 인정.
미안하다. 아.
에, 잘 좀 해보자.
어, 어. 아, 그래도 아까 잘, 봤- 잘했잖아. 용각에서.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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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다 좋았다.
야, 이거, 아, top 각이긴 한데. 아, 근데 이거, 미, 나 지금, 아, 정신없다. 나 좀 조용히 할게, 이제.
야, 너 입 다물라니까.
어.
레온한테 콤보 맞으면 죽어 임마.
빼야돼, 빼야돼. 카타도 갔다.
아니, 레오나 갔었잖아.
어, 카타도 왔잖아 카타도 왔잖아.
가는 중.
아, 오케이, 오케이.
근데 용렙 찍고 궁으로 잡을 거야.
오케이, 오케이. 인내 먼저, 나이스.
와!
좀만 천천히.
아,
여기, 여기.
아쉬운데?
아, 못 맞추네?
음, 써버렸어.
자, 일단 탑 떴어.
아 근데 리신 우리 같이 보는 거 좋았다, 그치?
음, 너무 좋았다. 야, 이, 이런 게 이런 게 진짜 기본 bottom 소양이지.
나 점화까지 박았어.
정글부터 잡는 게.
이게 딱 그때 킹각선 노리는 것도 정글에 그치?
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아, 킹가선 성공했네.
어, 어, 성공했지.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그게 너야.
이긴다. 야.
<laughs> 좋았다.
기모찌. <laughs> 자, top 한 번 더 가자.
무조건 한 부시, 무조건 한 부시.
아 맞지 마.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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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와든가? 또 와든가?
아, 나 와드 받고 올게 징크스. 야 top 리신.
어, 어. 리신 top이야, 리신 top이야.
아 근데 카타 카타 올 수도 있잖아.
리신, 리신 보였어?
어.
아, 이거 아깝다.
나, 나 집 퇴근했다 올게. 나 이거 광전 사이다가 곡괭이 나와.
야, 이거 리신.
아, 나 한 라인 더 밀어야 되네, 나 이거.
어 야 밀어 밀어.
나 가는 중, 가는 중. 어, 올라오지. 아, 아깝다.
아니야 아니야. 형나 여기.
야, 올라오면 안 되냐? 그냥 나 이거 전형 치고 싶은데? 서포터? 우리 디코하는 이유가 그거지.
야 그러면 용 녹.
인정?
용.
어, 그거 푸시하고 와봐. 그냥. 어,
아 용 뺏겨야 돼.
아니, 이거 리신까지, 리신까지 bottom 동선이야, 이거.
리신, 리신 아래.
안 돼, 안 돼.
어, 어, 지켜봐.
그냥, 그냥 전령 봐, 전령 봐, 전령 봐.
어.
용 주고, 용 주고.
아니 전 나는 갈 필요가 없다니까.
어. 막판 맞아.
나이스. 전령이, 아, 리신 내려오면 안 와도 되지.
리신 안 먹었어.
리신 같이, 어, 뭐야. 뭐하냐? 쟤 뭐하냐?
어, 리신 병신 용 안 먹는데?
아칼리 용 견제 좀 가능? 아비.
아 리신 올라간다. 얘 삐졌어 지금.
<laughs>
얘가 삐진 거야. 타고 와서 자기 이거 욕 먹어가지고 삐져가지고 용 안 먹는 거야.
야, 야무지다, 이 새끼. 어, 세트 나이스.
우리 우리 bottom 둘 다 집 가는 거 봤는데도 저기 올라간 거 보면 삐져서 가는 거야.
빼죠, 이러면. 나이스. 나 집 갔다가, 어, 전령 치나? 전, 야, 바로 내려가 볼게, 일단.
오케이.
빨리 푸시하고 전령 살짝 각 볼래?
야 미드 미드 세 명.
이 새끼 푸시하고.
야 미드 해봐.
아, 네, 네, 하면 안 돼. 이거. 와드만 박아줘. 어, 나이스.
야 레오나 없어. 거기 조심해.
레오나 여기 있어.
야, 야, 나 가.
아, 거기 있어? 아, 확인하게.
어, 어, 레오나 아까 여기 있었어.
야, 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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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
아, 아, 야, 좀 애매해, 애매해, 애매해. 야, 야, 내, 빼야 돼, 빼야 돼.
에, 리신 보는
살 수 있어? 빼.
난 살지. 어, 맞아요.
오케이. 야, 거기다 시간 버티게 하면 무조건 이긴다, 후반에. Nice top,
음, 끝났어, 끝났어.
야, 야, 빨리, 빨리, 야, 야, 빨리 그거 하자고.
씨발! 아, 아, 하자고, 지금? 안 하는 게 좋은데? 지금? 애매하자.
아니, 빨리 지금 용 치라고. 이제 노, 저거 너무 애 없어 많아.
없어, 하나 없어.
아, 그니까, 잠깐만, 좀만, 좀만 기다려. 천천히. 오케이? 이, 아, 씨발.
아니야, 그냥 쳐도 돼 지금. 아 진짜 나 믿고 쳐도 돼.
야, 이거 가자.
아 쳐도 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용 쳐도 돼.
칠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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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칠게.
어.
나, 나 갈게.
야, 이거, 이거, 이거.
왜냐면 이즈가 없어.
야, 야, 이 새끼, 이 새끼 풀발했는데? 좆됐는데?
어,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어, 이건 봐줘야 돼.
야, 가자, 가자. 쏘. 살짝 여기서, 여기서. 나.
어, Q 찍는 거 좋았지?
아, 씨.
나이스. 나 궁 잘 썼지?
야, 가자, 가자. 어, 지렸어.
어.
어, 쟤 풀 쓸까봐. 뭔 느낌인지 알지?
에, 야, 징크스, 징크스. 이럴 때 복 가는 거야. 징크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네, 리신한테 솔킬 각, 나, 각 아니야? 아님 말고?
뭐라고?
리신한, 리신 막 갑자기 막 두두 등장.
아, 야, 얘가 난 안 죽지.
그래, 봐봐. 이런 느낌.
여봐, 벌써.
야, 야, 이거 아깝다, 살짝.
아, 나 죽었어, 나는.
맞았다, 맞았다. 개이 새끼.
야, 이거 가, 살짝 강타, 나 Q 없어, 아까 전에.
개이 새끼. 개이 새끼.
어, 잘 빠네. 갈 거야?
아니지.
야! 이거까지 딱! 딱! <laughs> 이거지?
에, 끝났다.
좆됐다. 살짝 빼는 각. 안녕.
아, 이제 잡고 가지, 개새끼야.
아, 어쩔 수 없어. 나도 죽어. 나 죽으면 개손해인 거 알잖아.
아, 나 제압골인데, 슈발.
살짝 아깝다.
아, 나,
아, 근데 너, 아, 근데 너 막 초기화 되면 답 없잖아. 인정? 야, 우리 top 잘하고 있으니까 버스 타자.
나, 나 병신됐는데. 아, 인생 망했네. 이거 리지랑 성장 쳐버려준다.
그러니까 봐봐, 이걸 살짝 아깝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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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징크스 키워줘.
아, 야, 씨발. 야, 나 좆됐다.
전령 까와 전령 오.
나 저녁 못 갔어. 아, 씨발, 미리 까야겠다, 그냥.
야, 그러니까 너 입 다물고 집중이나 하라고. 씨.
집중하고 있어, 나. 너네, 너네 우리 사 데스 중에 너네가 사 데스야, 씨발.
나 버리고 뛰어서 그렇잖아, 씨벌.
아니야, 이거 징크스 징크스 삼 대 일 데스 아니야.
너가
<laughs>
처음에 죽었어.
나 버리고 안 뛰었으면 됐는데, 슈발.
아, 뭘, 씨발, 나도 뒤졌어, 그러면.
아, 인생 망했네. 아.
감정적으로 게임하지 마라.
<laughs>
<laughs> 아직 어리구만. 너무 감정적이야.
나 이지랑 씨에스 차이 난다. 이십 개 차이야. 육 대에서 이거 성장 잡아야 돼.
아, 그런 거 연연하지 마. 상체, 상체 지금 빡빡빡. 이거 찍어줘야 돼?
아, 나 원딜 차이 나는 거 싫어하는데. 무조건 패야 돼.
어, 그거 알잖아. 자기 수준을 알아.
안 되겠다. 한타에서. 한타에서 캐리해야겠다.
<laughs> 오케이.
어어? 씨에스 먹는데?
어, 선 넘네, 도구 새끼. 아, 죄송.
음.
야, 레드 먹어라, 그냥. 나 착한 정글.
오케이.
어? 레드를 준다.
일단 가는 중. 가는 중.
미친, 미친 정글이네.
가는 중, 가는 중.
게임 좋지.
어? 아, 내 건데, 진짜. 아, 킬 다 못 먹네. 아.
뭐, 니 거야, 씨.
아, 나 궁 썼는데. 아, 이러면 라인전 졌네. 아.
야, 아니야. 가, 가, 가자고, 이거.
인생 망했네. 저 레오나 있다잉?
와, 고수, 고수. 빼자.
아. 어, 내 핑 왜 찍는데?
아, 너무 잘해가지고. <laughs> 감탄사.
아, 난 잘했어. 아이, 씨에스 다 먹는데, 얘?
아, 미안, 쏘리.
<laughs> 감탄사, 감탄사.
나 이거 이거 에, 나 이것 때문에 솔직히 이십육 원.
아, 그거 인정, 인정. 중요하지. 징크스 크는 것보다 더 중요해.
아, 슈렐, 슈렐리아 중요하지. 어, 리신 땅골, 리신 땅골
와, 어, 봤다.
보리신 보리신
지랄, 리신 땅골 지랄.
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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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텔.
리신 땅골 지랄. 여- 여기 얘도 있어, 얘도 있어.
일부러 가는 척, 일부러 가는 척.
일부러 한 척, 일부러 한 척.
어.
내가 뒤졌어.
나 위로 가는 중. 까꿍. 어? <laughs> 오잉?
아, 나 진짜 숟가락 됐네, 이번 판. 씨발.
벽이 두껍네요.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살짝.
에이컨 진짜 징크스 숟가락이다.
미친 숟가락이야, 이거.
진짜 개쎄야.
야, 징크스
아, 탑이 세트 잡을 것 같으니까 미리 궁 써놔야겠다.
아, 여기다 써줘. 나이스.
어, 미리 썼어, 미리 썼어.
여기 있었어?
아, 거기 썼지?
어, 집 가, 집 갈 것 같아.
아, 와, 저렇게 피한다고?
와!
와, 이거 너무 아쉬운데?
와! 이거 다, 와, 까비.
어, 이거 집 끊었다, 집 끊었다.
어떡해?
끌었어, 끌었어?
어, 더블유로 끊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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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와, 혼자 잡겠다.
아, 근데
나 안 가.
야, 징크스야.
어시 못 먹는 게 너무 마음 아프다.
와, 세트가 쌉고수인데?
중신 손가락 새끼 잡아버려.
야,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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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어우, 숟가락 컷.
아, 이게 진짜 리신이 이길 수 없는 구도야. 봐봐, 리신 어느새 일 킬 오 데스잖아.
너가 잘하네.
어, 우리 bottom에서 우리가 bottom 리신 완전 따주잖아.
그니까 내가 그게 다 빌드업이라고. 진짜 아카리가 먹는 게 이득 아니냐? 아, 오케이.
나 대포, 나 대포 써야 돼, 대포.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포 중요하지.
나 숟가락 아니라고. 와, 잔나 이 새끼 막다칠라 했는데?
왜, 왜, 왜? 어? 아니야, 아니야.
잔나 이 새끼. <laughs> 내 더블 쓰는 거 다 봤어.
아, 왜?
이 새끼 이거. 어.
일부러 딱 붙여가지고 안 보이게 그냥.
야, 이 새끼 너무 건방진 거 아니야? 여기까지 나왔는데?
아, 미안, 미안, 이제, 이제 잡자, 이제 잡자, 이제 잡자.
난 집 갈 거야.
아, 이제 노플이잖아.
떠. 할 거 다 했다.
얘, 얘 점프 왜 이렇게 뛰냐, 이제?
방금 바, 방금 왔어? 자크 센스? 딱 먼저 맞춰놔가지고 딱 죽을 때 빡!
뭔데?
오케이, 확인.
까비.
어, 억까비. 어어, 씨발, 미드 가자, 미드 가자.
어, 아칼리 지랄하는데?
헤이. 딱 여기까지. 딱, 딱, 딱.
야, 아칼리 지랄.
아이, 무조건 이겼어. 아! 오. 보여줘, 숫!
히마리. 이게 나야.
깨마링. <laughs> 이게 너지.
가라.
<laughs> 게이드.
<laughs>
야, 리신.
떡, 큐, 떡, 아까비.
리신 확인, 리신 확인. 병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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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신.
아, 잔나 궁수니까 아무것도 못하잖아.
병신, 병신. 어, 이 아칼리 존나 잘해, 이 개새끼.
와, 아칼리 존나 잘하는데?
그, 그러니까 니, 니 공팔공 해가지고 진짜 졌잖아, 비에고 했는데.
<laughs> 아니, 어쩔 수 없었다고, 근데.
아, 걔가 그 아칼리야?
룰러가 내 멘탈 깼어.
와.
어, 여기 병신, 병신, 병신,
정신 하나 더 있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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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이거, 이거 이겼어. 잡았어, 잡았어.
어, 충분히, 충분히.
병신.
어?
아, 잔나 뭐해.
어, 이거,
아.
아, 왜 쳐맞아?
이거 징크스가 죽였다.
플래시로 피해야지.
징크스가 죽였다.
아, 내가 왜 피해 안 죽는데. <laughs> 너가 피해야지.
고생했다, 얘들아. 즐겁다.
아, 씨, 나 플래시 없는데.
얘들아, 고생했다.
아, 자, 야, 작가야 고생했다.
즐겁다. 아, 고생했다.
아이.
오케이.